안녕하세요, 흉아 TV입니다. 오늘은 도쿄에 온 지 6일차, 벌써 토요일이네요. 오늘도 늦잠을 자서 11시에 나왔어요. 아점으로 지금 스시 타베오다이라고 뷔페를 갈까 아니면은 라면 맛집을 갈까 지금 고민 중입니다. 오다이바에 스시 뷔페가 있어가지고 그리고 오다이바로 갑니다. 오다이바로 갈 때는 요 모노레일을 타면 됩니다. 오다이바역에 내렸는데요. 저기 후지텔레비도 있고 저쪽에 보면 뭐 자유의 여신상도 보이네요. 좀 있으면 건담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타마에 스시라고 해가지고 체인점 스시인데요. 여기 보이는 오다이바점만 타베오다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뭔지는 모르겠지만 오늘 타베오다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럼 내가 여기까지 왜 왔지 도대체? 와. 주문한 참치 세트고요. 아까미 그리고 오도로, 마끼, 네기토로, 그 다음에 추가로 주문한 건데 고등어 보호스시 그리고 엔가와 계란, 이거는 샐러드는 같이 나왔어요. 근데 아직 계란 푸딩이 안 나왔어요. 일단 그러면 아까미부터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도로, 그리고 마끼, 그 다음은 네기토로. 지금 참치 세트 하나씩 다 먹어봤는데요. 굳이 이 가격 내고 여기서 먹을 만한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도쿄 시내 가면은 맛있는데 이 가격으로 더 많이 먹을 수 있는데 조금 현타가 옵니다. 그리고 고등어 봉초밥, 그리고 엔가와, 그리고 마지막은 계란. 여기서 고등어 봉초밥은 그냥 그랬고요. 엔가와는 좀 맛있었고 계란은 그냥 무난무난합니다. 계란 푸딩을 가장 먼저 시켰는데 <laughs> 가장 늦게 나왔어요. 이걸로 처음에 속 달래고 시작하려고 했는데 짭조름한 일본식 계란 푸딩입니다. 제가 타베요다이를 못 먹은 이유는 예약을 하지 않아서 그래요. <laughs> 돈은 4,444엔이 나왔고요. 지금 화가 납니다. 시합이 있어가지고 구경하러 왔습니다. 우와, 대박.
가계부치 공을 하나 더 붙이네요. 푸들이 720만원이래요. 와, 귀엽긴 한데 너무 비싸다. 화가 나서 달달한 음료가 필요했습니다. 스타벅스에 가서 어제 텀블러 구매할 때 받은 쿠폰으로 밀크 카라멜 프라푸치노 시즌 한정 음료를 주문했습니다. 오다이바에 한 4번 정도 왔는데 여기 후지TV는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한번 올라가 볼게요. <laughs> 입구부터 에스컬레이터도 신기하게 해놨네요. 한번 올라가 볼게요. 밑에서 봐도 <laughs> 좀 신기한 것 같아요. 입장권을 구매했습니다. 사람들이 저기로도 들어가고 여기 전망대로도 가는데 어디부터 가죠? 전망대부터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25층 전망대인데요. 저쪽 가서 전망대를 즐기면 될 것 같아요. 오, 대박. 오늘 불꽃놀이를 하나 봐요. 불꽃놀이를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아마 3년 전에 봤던 것 같은데, 와, 대박이다. 오늘 날이 조금 흐려서 조금 아쉽네요. 그래도 원래 1시에 비 온다고 했는데 비 안 와서 고마워해야 될 것 같아요. 캐릭터 궁금했고요. 여기 원피스 보진 않았지만 원피스 정도는 알고, 글쎄 다 누군지 모르겠네. 이건 뭐죠? 여기는 기념품을 파는 곳입니다. 이것저것 팔고 있는, 후지TV에서 반영하는 거를 팔고 있는 것 같은데 저는 뭐 하나도 아는 게 없네요. 그래서 뭐 애니나 후지TV 드라마를 보셨던 분은 여기서 많은 공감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5층은 후지TV 갤러리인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입장료 냈으니까 들어가 봐야죠. 입구에 있는 이 캐릭터 뭔지는 모르겠지만 아파트 엘리베이터에서 많이 본 것 같아요. 뭐 만화 캐릭터에 대해서 <laughs> 다 있는 것 같은데 하나도 <laughs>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설마 이렇게 갤러리가 허접하게 끝나는 건 아니겠죠? 아닐 거야, 진짜. <laughs> 진짜네. 와, 이거를 티켓값 700엔이나 받다니 진짜 노양심인 것 같은데. 아, 후지TV 쇼핑몰이라고 해서 와봤는데 이거 그냥 뭐 지역 축제인데요? 지역 축제다. 여기만 뭐 쇼핑몰인 것 같고 나머지는 뭐 이 정도면 완전 사기당한 것 같다. 이 정도면 사기에 가깝다. 난 1000엔을 오늘 왜 냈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지역 역시 오다이바는 요 건담, 자유의 여신상, 그리고 레인보우 브릿지 보는 것들은 오는 게 확실해요. 이건 정말 확실히만 이렇게 아이돌인 것 같아요. 밑에 사람이 엄청 많네요. 저는 한 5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쪽 어딘가에 분명히 예전에 관람차가 있었는데 관람차가 사라진 것 같습니다. 이 비너스 포트 출입구가 저쪽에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지금 없어가지고 여기까지 걸어왔는데 없어요. 그래서 검색해보니까 도쿄 재개발로 인해서 없어졌다고 합니다. 이 많은 사람들이 왜 핸드폰 들고 있나 봤더니 건담에 불이 들어오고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아직 불꽃놀이까지 시간이 좀 있어서 뭐 할까 했더니 여기 짱구 팝업 스토어가 있다고 합니다. 여기 한번 와볼게요. 여기 가면은 내일 굳이 짱구네 마을 안 가도 될 것 같은데요. 짱구 팝업 스토어인데요. 짱구 귀엽다. 어렸을 때 TV에서 해주던 거 짱구 기억나네요. <laughs> 귀여워. 그리고 이렇게 뭐 조그맣게 살 수 있는 거, 아니야. 참아야 돼. 얘가 철수. 그리고 이 댕댕이. 댕댕이 이름이 까먹었네요. 뭐였더라? 그리고 꼬마들도 낼 수 있게 준비되어 있고요. 다양한 굿즈들이 있네요. 아쉽게 많은 볼거리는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는 없는 것 같은데. 짱구 머리백, 짱구 옷. 아쉽다. 또 오랜만에 짱구 보니까 어렸을 때 기억이 조금 새록새록 떠오릅니다. 귀여운 친구. 저녁이 되니까 사람이 많아지고 있어요. 저기 보면은 자유의 여신상 되고 있고, 좀 더 가까이 가서 보여드릴게요. 저게 레인보우 브릿지. 자유의 여신상이 색이 계속 바뀝니다. 저녁에는. 아까는 보라색, 지금 빨간색, 주황색 이렇게 계속 바뀌고 있죠. <laughs> 날씨가 7도밖에 안 돼서 너무 추워가지고 스타벅스 갔다가 줄이 너무 길어서 결국 저기서 샀는데, 이거 톨 사이즈도 안 되는 게 <laughs> 자리값 때문에 650엔이나 받습니다. 어쩔 수 없죠. 저도 최대한 좋은 자리에 앉아보려고 했는데요. 아이폰으로는 무리인 것 같아요.
요새 제 뒤로 사람들이 이렇게나 많이 왔습니다. 와, 5분 동안 1200발 터뜨렸는데 대박이네요. 와, 진짜. 이제 다들 불꽃놀이가 끝나가지고 유키카무를 타러 갔는데, 아, 또 이거 신바시까지 가는데 1시간 걸릴 것 같은데요. 저녁을 먹으러 우에노였습니다. 6일차 되니까 이제 좀 뭘 먹어도 질립니다. 그래서 뭘 먹을까 고민하다가 그냥 부담 없는 야키토리를 백종원 아저씨 먹으러 간대 가서 한번 먹어보려고요. 근데 토요일이라 그런지 사람이 엄청 많네요. 필요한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공짜로 좌석도 있습니다. 진짜 공간활용 잘한 것 같아요. 주문은 소 내장국밥을 먹고 새우구이, 소고기 볶음밥을 먹을 거고 주류는 생맥 시켰습니다. 일단 목이 마르니까 맥주부터. 어떤 맛이냐면 곱창 전골 있잖아요. 곱창 전골을 맑게 한 맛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닭다리살, 요거는 닭날개, 요거는 염통, 요거는 츠쿠네, 요거는 연골입니다. 소스를 양념하고 소금하고 선택이 가능합니다. 저는 소금을 선택했어요. 요리하신 분이 퇴근을 해야 되는지 소금을 생각보다 조금 넣었습니다. 조금 간이 조금 싱거워요. 닭다리살 무난무난하고요. 요거 닭껍질 이게 제일 맛있고, 염통도 무난무난하고 회도 무난무난, 그리고 닭 연골 이거 생각보다 맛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랑 닭껍질 이 두 가지를 추천하겠습니다. 저처럼 싱거우신 분은 시치미 이렇게 뿌려서 먹으면 좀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이 가게 이름이 블랑코인데요. 1차로 오기는 조금 배고플 수 있는데 2차로 오는 거를 좀 더 추천드립니다. 이거 광고 아니고요. 제가 요새 피곤해가지고 드럭스토어에 오면 꼭 하나씩 사서 마시는 게 있습니다. 타우린 3000ml에 비타민 B1, B2, B6 있고요. 가격은 58원인데 세금 포함해 640원밖에 안 해요. 옆에 박카스 비스무리한 게 100원밖에 안 하는데 반값이 괜찮아요. 내일 만약 이 가게가 오픈을 하면은 한번 저도 줄 서서 점심을 먹어볼 생각입니다. 이상으로 흉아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